집에 있다가 목숨을 잃거나 부상을 당한 경우도 있고 어, 피난을 가다가 이제 공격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몇 주째 이제 벙커나 그 지하철역에 피신을 해 있는 상황이고 그 끊임없이 이제 포격이나 이제 그 폭격의 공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아, 이분들이 난민이 되어서 나왔지만 지금도 아직도 전쟁 중이고 전쟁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아니면 이대로 난민으로 생활할 수밖에 없을 것이냐, 그런 생각이 교차하면서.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경없는의사회 한국사무소 커뮤니케이션 국장 한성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대안암병원에서 어, 신장이식과 혈관 수술을 하고 있는 외과의사고요. 정철웅입니다.
국경없는 의사회는 국제 인도주의 의료 구호단체이고 인종, 국적, 성별, 종교, 뭐 정치적 신념 그 어떤 것과도 관계없이 모든 사람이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야 한다는 신념에서 비롯된 단체입니다. 분쟁이나 전염병, 이제 자연재해가 있거나 아니면 의료 서비스가 부족한 지역에서 활동하면서 그런 소외되고 취약한 환자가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돕는 단체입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시작된 이월 말부터 국경없는 의사회는 그 우크라이나 내에서 또 인접국에서 의료적, 인도적 지원을 시급하게 이제 확대를 하고 있는데요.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의료품을 또 필요한 곳에 공급을 하고 또 기술적인 지원이나 교육을 또 제공을 하고 또 특히 이제 전쟁의 그 최전선에 가까운 곳에 환자를 어 보다 이제 안전한 지역으로 이송을 해서 최전방에 있는 병원의 부담을 덜어주는 것이 이제 국경없는 의사회가 하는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우크라이나 봉사단에서 의료진의 일원으로 참석하였고요. 의사가 세 분 가셨고 간호사가 네 분, 그리고 행정하시는 분들 해서 열한 명의 팀이 갔, 갔습니다. 거기서 저는 이제 외과 의사로서 어, 일을 했습니다. 이제 난민들을 어, 케어하기 위해서 이제 폴란드로 가기 위해서 어, 준비를 하였습니다. 폴란드로 갔던 이유는 우크라이나 입국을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가장 많은 난민이 나왔던 폴란드로 입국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저희 고대의료원에서 포커싱 했던 거는 고려인들, 이제 고려인들이 이제 디아스포라로 이제 사할린 쪽으로 어, 넘어가 있는데 그분들이 또 우크라이나에 많이 살고 계시고요. 그분들이 어, 이 전쟁을 또 겪으면서 다시 또 피난 난민이 돼서 폴란드로 넘어오신 분들을 저희가 케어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갔었습니다.
우선은 이 전쟁 속에서 그 민간인들이 정말 큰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집에 있다가 목숨을 잃거나 부상을 당한 경우도 있고, 어, 피난을 가다가 이제 공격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몇 주째 벙커나 그 지하철역에 피신을 해 있는 상황이고, 그 끊임없이 이제 포격이나 이제 그 폭격의 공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이제 가장 취약한 사람들이 이제 위험한 지역에서 떠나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어, 노약자나 장애인 또는 이제 지속적인 치료가 필요한 이제 만성 질환자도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우크라이나에서는 현재 이제 아무도 안전할 수 없고, 특히 하르키우나 도네츠크나 루한스크 같은 동부 지역은 그 우크라이나 정부가 주민들한테 이제 즉시 대피할 것을 촉구하기도 했는데요. 활발한 전투가 빗겨간 곳에서도 계속해서 이제 공습 사이렌이 울리면서 사람들은 이제 정신적인 충격에 휩싸여 있는 상황이고, 어, 아무래도 가장 심각한 곳은 이제 포위된 지역인데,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피난할 방법을 찾지 못하고 있고, 또 인도적 지원 단체도 사실상 이제 안전하게 접근할 수 있는 길이 없는 상황입니다.
We saw a lot of uh, explosions all over the city in different, different districts of Mariupol. Yesterday or day before, there was uh, incident when projectiles landed on the private house close to this hospital. Nowhere, no places where water can be found. People lo- looking for different options. For example, we saw in one block of flats, people were taking water from a heating system. And today there were uh, there was an information that uh, evacuation road will be organized, and we saw a huge number of cars in different areas of Mariupol with uh, stickers, children and white uh, ribbons. Um, but uh, later uh, there was an information that it was cancelled due to continued shelling on the roads from Mariupol to Zaporizhia.
한마디로 좀 표현하자면 공허한 평온함? 공허한 평온함이라고 표-, 표현하고 싶습니다. 제가 첫날 이제 의료 지원을 하기 위해서 시차 때문에 좀 일찍 일어나게 돼서 그 주변을 산책하고 있었는데 이 쓰레기통 위에 이 토끼 인형이 하나 이렇게 올려져 있는 거예요. 이 주변은 굉장히 고요하고 아름다운 자연이었는데 그 토끼의 모습을 보면서 아, 저 토끼도 이런 아름다운 자연과 평온함을 누리고 있지만 하필이면 쓰레기통 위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 토끼는 아이들이 다시 찾아가서 또 즐겁게 같이 놀 수 있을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쓰레기통에 들어가서 되돌아오지 못하는 곳으로 갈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니까 아, 이분들이 난민이 되어서 나왔지만 지금도 아직도 전쟁 중이고 전쟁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아니면 이대로 난민으로 생활할 수, 수밖에 없을 것이냐, 그런 생각이 교차하면서 굉장히, 굉장히 평온했지만 참 그 평온함이 좀 공허함이 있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최근에 우크라이나에서 활동한 소아과 의사이자 전 국경없는의사회 국제회장이었던 조앤 리우의 말을 빌리자면 현재 이 전쟁의 심각성이나 규모와 속도가 한마디로 엄청난 고통을 야기하고 있고 현재 현장의 인도적 필요는 매우 심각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사실상 이제 일상이 무너졌다고 할 수 있는데요. 우크라이나에 있는 사람들은 언제 목숨을 잃을지 모르는 안전하지 않은 곳에 머물거나 아니면 또 어떻게 살아남을지 확신할 수 없는 낯선 곳으로 피난을 가거나 고통스러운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We are here in village Palanca, and here are coming refugees from Ukraine who are fleeing from the war. And uh, some of them are going to Chisinau, some of them are going to Romania, to Germany.
Значит, двадцать четвёртого числа в пять утра взрывы мощнейшие прозвучали. Э, в тридцати километрах от нас аэродром находится. Я срочно побежал искать машину э, для того, чтобы увезти свою семью. И мы, собственно, поехали в другой район города к родственникам. И три дня э, были, когда бомбежка была, мы три дня были, э, ну, там детей прятали в подвале, спали в ванной, ну, по-разному как приходилось, когда там взрывали, когда стреляли. Вот, э, собственно, нефтебазу видели, как взорвали. Вот. Потом, спустя три дня я не выдержал, забрал семью и увез их э, в Польшу. Вот, собственно, сейчас нахожусь здесь, надеюсь, э, в скором времени увижусь с семьей.
Many people are waiting in line. Uh, many of them are scared, you know, they don't know where they go. Uh, uh, they are stressed.
삼월 구일에 마리우폴에 있는 한 병원이 이제 공격을 당했다는 보도에 대해서 국경없는 의사회가 성명을 발표한 바가 있고요. 또 사월 사일에도 어, 그날은 국경없는 의사회 팀이 남부의 그 미콜라이우라는 지역에 보건당국을 찾아가서 야전병원으로 전환된 그 시립 암병원을 방문을 했을 때 사실상 그곳의 병원이 폭격을 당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어, 같은 지역의 소아병원도 공격 대상이 됐고요. 이곳은 이제 미콜라이우의 민간인 거주 지역인데 사실 그 의료시설도 많은 곳입니다. 이렇게 민간인 대상의 공격이 이어지고 있고 또 이제 병원 공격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의료시설에 대한 공격은 그 응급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제한된 역량마저 어, 차단해버립니다.
Pharmacies are also with broken doors, and uh, people took uh, pills because nothing is working. No, no shops, no pharmacies are selling uh, Medicine, so that's why people have to just uh, go inside the broken doors and take what they need or what is left there.
동부 지역은 전쟁으로 굉장히 힘든 상황이고 외상 환자들도 굉장히 많고 의료진들도 거의 번아웃되어 있는 상태를 볼 수 있고, 이번에 우크라이나도 보니까 한 천만 명 정도의 난민이 발생했는데 그 중에 한 삼백오십만 명은 국외로 나왔고 나머지 아이디피가 한 칠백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전쟁이 없는 서부로 다 이동을 하다 보니까 서부의 의료체계도 굉장히 어렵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사실 그 우크라이나의 의료 체계는 탄탄한 편이고 또 현재 위기 상황을 견디기 위한 역량도 갖추고 있는데요. 다만 이제 전쟁의 영향을 심각하게 받고 있고 전쟁 한가운데에서 의료진들이 이제 극도로 어려운 환경 속에서 밤낮 없이 환자를 돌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나다진이라는 데서 의료 지원을 하고 있을 때 고대를 나오신 한 분이 우크라이나에서 현지인과 결혼하신 분인데 지금 폴란드로 나와 계시고, 그 가족들이 코로나에 걸려서 걸린 지가 몇 주가 됐는데 아직도 그 후유증으로 굉장히 힘들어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게 아마 어떻게 보면은 난민의 현 주소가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익숙하지 않은 생활 환경과 그 다음에 음식들과 그런 것들로 인해서 어떤 위장관 질환이나 또 감염성 질환 그런 것들이 어, 많이 있었고요. 그 외에는 좀 오랜 동안 이렇게 여행을 통한 근골격계 질환들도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은 어, 포격이나 공습, 그런 전쟁으로 인한 직접적인 부상이나 어, 외상이 가장 우려되는 주요한 의료적 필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또 많은 민간 병원들이 이제 전쟁 부상자를 받기 위한 공간을 이제 만들면서 이제 다른 환자들은 또 우선순위로 치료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전쟁이 활발한 지역의 병원에서는 이제 당연히 수술이나 어, 외상 치료에 대한 지원이 가장 시급하지만 또 다른 질환을 치료하는 데 필요한 의약품에 대한 필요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천식, 당뇨병, 고혈압 같은 그런 만성질환에 대한 지원도 지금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런 만성질환 같은 경우는 지속적인 피-, 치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이런 치료를 받지 못하면 또 이제 상태가 악화되는 그런 환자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의사회 쪽에서 하는 일 같은 게 어떤 게 있을까요?
환자들이 이제 전쟁이 활발한 지역에서 좀 벗어나서 또 동시에 이제 전쟁의 최전선에 가까운 병원들의 좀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어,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고아들을 케어해주는 지역에 가서 담당자랑 얘기했을 때 여러분이 이제 이 주 뭐 며칠 해주고 가면 그 다음은 뭐가, 무엇이 있느냐.